아버지, 어, 여러분, 제 친아들입니다. 네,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우리 며느리 뺏겼어요.
됐어.
취임식을 진심 축하드립니다.
이야, 이야, 잘 왔어.
축하합니다. 축하해.
어느새 이천이십사 년 다섯 년 청룡회라고 그래. 이 해에 또 회장이 되셨잖아요.
이백 살까지 건강하게 미숙이 언니랑 사시고요. 저희 부부처럼 벌도 말고 들도 말고 행복하게만 사시면 됩니다. 아셨죠? 학래 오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요즘 이게 사랑합니다. 이게 이게. 사랑해요.
김학래 씨, 어, 우리 코미디 협회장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응원하십시오.
어, 고마워.
아이고, 축하드려요.
영원하니.
야,
사모님, 사모님, 사모님. 우리 부부처럼 두 부부 싸우지 말자. 자자자, 빨리 사세요. 그럼 둘이 살아라. 오빠, 오빠, 내가 잘해줄게. 더 잘해줄 수 있어.
웃자 채널 저 김학래 우리 협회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예, 사실은 이 여러 명이 후보로 나왔으면 안 됐을 거예요.
어, 여,
근데 단독 후보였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당선이 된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제는 완벽합니다. 원래 제가 학래형 대머리 학래형 이렇게 돌렸었는데 머리도 제 이제 뽑아다가 이제 앞에 다 심고 이제 단점이 없어요. 완벽한 우리 코미디계의 앞날은 탄탄대로입니다, 여러분.
야, 최양락 최고다, 최고야.
사랑해주세요. 김학래 씨 화이팅!
복지 향상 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학래 화이팅!
이제 회장 취임하시는데 어떠신지 한번 여기 웃자 채널 가족 여러분들한테.
어깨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동안 남을 웃기느라고 웃기지 못한 우리 희극인 여러분들한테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올해는 코미디언들이 웃을 수 있는 일들을 많이 만들어내겠습니다. 일자리 창출 뭐 이런 걸 해서 코미디언들이 환하게 웃을 수 있는 걸 만들어 드립니다. 어, 이걸로.
야, 동영아, 우리 땡겼어. 여기 남편이 왔어.
뺏기시.
아유, 처음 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코미디언들이 이제 김학래 회장을 위주로 해서 대한민국을 웃기는 그날까지 예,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만세.
예.
김학래 아저씨 너무 축하드려요. 사랑합니다.
우리 코미디언실에서 이제는 연세가 제일 많으신 최고 어, 선배님, 유성 선배님.
네, 나이 많다는 거 하지 마.
아니, 우리 최고 선배십니다. 늘 건강하셔야 돼요. 건강하세요.
어.
네.
유튜브 여러분 보시죠? 아유, 우리 김학래 씨의 하나밖에 없는 진짜 아들 많이 사랑해 줄 거지? 고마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학래 선배님 후배 공채 이십팔 기 케이비에스 미녀 개그우먼 조수연입니다. 회장님 되신 거 축하드리고 늘 존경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녀 개그우먼 김현영입니다.
여기 오는 여자 개그맨들은 다 미녀 개그맨이네.
진짜 감사해요.
얘 어디든지 얘는 안 빠지고 꼭 와줘.
아저씨. 너무 고마워 진짜. 협회가 잘 돼야 돼 지금.
그럼요. 그 기운으로 잘 될 겁니다.
맞춤 양곱을 고집해서 지금 청담동에다가 크게 양복점을 차렸습니다. 내 몸에 맞게 한 번씩 준비하세요. 아셨죠?
축하드립니다. 예.
이 올리브오일 중에서는 대한민국의 최고.
최고야.
오늘 또 협찬을 비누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희 유튜브 채널이거든요. 엄마.
아.
저희 자연 누나인데 저희 학교 또 대학 동기입니다.
우리 동영, 우리 동영이하고 동기인데 어, 족보가 이상해요.
한마디
동영이 아빠하고는 제가 또 오라버니라 그러고 어, 취임식 축하드려요.
채널인데.
아, 네. 웃자 채널.
채널.
알죠.
예,
구독자죠. 함께 저는 이게 케이비에스 극회장으로 이제 잘 앞으로 모시고 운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도와줘. 어디 갔다가 이제 나타났어. 어.
짧은 시간에 긴 인사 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여운 남자, 상큼한 남자, 건강한 남자, 씩씩한 남자, 건들면 툭하고 터질 것 같은 남자. 세상에 이렇게 작고 예쁜 남자가 있을까 왜 없을지. 용용 죽겠지, 백령화강, 용쟁호투, 용걸투, 용요룡요, 이용종명, 용요로 개그맨 김용입니다. 역사적인 자리에 김대중 대통령 함께하겠습니다. 김학래 회장의 취임식을 역사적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웃자 채널 화이팅! 웃자 웃자 웃자짜!
짜짜! 이발용 오빠의 그림이 우리 린찔에 걸려 있어요. 화백으로서 최고입니다.
아,
전시, 전시 언제 하나요?
가을에 또 합니다.
가을에 합니다. 놀러 오세요.
웃자 채널 화이팅! 대박 안 나면 안 돼!
요새 낸 책이 제일 안 팔립니다. 지구에 처음 온 사람처럼이라는 제목인데 다섯 권 정도 팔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웃자 채널 화이팅 해줘. 웃자 채널. 우리 아들이야.
아니, 다섯 권 이상 팔면 화이팅 할게요.
이거 아무나 되는 거 아니다. 최고야. 나 그거 보고 내가 배웠잖아. 어. 반가워요, 반가워요. 와, 진영아! 우리 진영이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아, 코미디협회 회장님 취임하신 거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코미디계의 발전을 위해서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딸랑딸랑딸랑.
딸랑딸랑.
웃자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웃자 채널 통해서 많이 웃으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웃자 채널 화이팅!
아니, 우리 우리 매일 구독.
웃자 티비 제가 매일 댓글을 쓰고 있어요. 매일 댓글을 쓰고 있어요.
아침마다
지금은 견과류 쉐이크를 팔고 있어요.
아.
웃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신선해 보이지만은 오래된 여자들이에요.
우리는 코미디언 웃음은 시대를 초월해 행복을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산소 같은 건강한 웃음을 전하는 그날까지 대한민국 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위에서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단법인 대한민국 방송 코미디언 협회 협회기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깃발 좀 흔들어 주십시오. 공로패 엄영수. 아이, 고맙습니다.
김미숙 남편입니다. 우울증에 걸린 우리 국민 여러분들을 우울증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전 힘을 모아서 노력할 수 있도록 토대를 마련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꽃다발을 예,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용근 귀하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단법인 대한민국 방송코미디언협회 사무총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협회장 김학래. 고맙습니다. 임명장 김송희 차장으로 임명합니다. 일월 이십이일 협회장 김학래. 변하영님, 김창준님 두 분이 우리 코미디언 협회 감사를 맡아주셨습니다. 이사분들은 네, 우리 이용근 사무총장, 배영만 선배님, 그리고 김학도, 박준영, 지영옥, 김숙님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방송 코미디언 협회 대의원으로 위촉합니다. 고맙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예, 고맙습니다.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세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세배하겠습니다. 예, 박수 한번 더 크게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그 미안한데, 예, 예, 예. 여기 좀.
코미디언들하고 누구보다도 친했어요. 그 푸른 시절 했던 노래를 보내드릴까 합니다.
사랑은 이렇게 달콤한 그대여 이 아름다운 오정세 그 마음속에 이대로운 세상에 오.
그녀를 알았고
이게 독립군 선생님들 사진 찍을 때 그렇게 멋진 사진이 될 거예요. 자, 다 같이 딱 멋있게.
웃으면서 화이팅 웃어요. 됐어요. 개인기, 개인기, 개인기. 하나, 둘, 셋.
행복만 줄게요. 우리 슈가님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코미디 협회 취임식을 맞이해서 우리 김학래 씨가 어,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시간을 가졌는데 이렇게 선후배 또 우리 가수 우리 현희정 씨도 비롯해서 너무나 많은 축하를 받았습니다. 앞으로 코미디 협회 발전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많이 도와주세요. 행복만 줄게요. 우리 슈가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너무 많은 희극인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희극인 씨를 위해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거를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새해 정말 우울증 없앤 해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